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민소장입니다. 오늘은 세류사거리 인근 새로 오픈한 신축빌라 분양 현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시원스러운 구조의 쓰리룸과 거실 앞 야외 베란다가 있는 테라스 세대를 함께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경하는 집은 이 층 일 호 라인으로 전용 면적은 약 칠십일 점 칠 제곱미터의 개방감 좋은 구조로 거실폭은 약 삼 점 팔 미터, 안방이 열두 자 가까이 되며 중간방이 열한 자, 작은 방이 열 자가 조금 안되는 크기입니다. 바닥은 열 전도율이 높은 폴리싱 타일 시공에 거실과 안방 시스템 에어컨, 주방에는 식기세척기가 옵션으로 제공되며 각 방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있어 에너지 효율이 좋은 세류동 신축빌라입니다. 수원역 방면 버스 정류장 도보 이 분, 수원터미널 및 엔씨백화점이 도보 십 분, 버드내도서관 신곡초등학교까지는 도보 약 오 분 내외 거리입니다. 이어서 거실 앞 야외 베란다가 있는 막힘없이 시원스러운 뷰의 사 층 이 호 라인도 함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사 층 이 호 라인은 전용 면적 육십오 점 팔 제곱미터이며 거실폭이 약 삼 점 구 미터, 안방이 열두 자, 중간방 작은 방도 열한 자 내외로 넓은 편이고 거실 앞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야외 베란다가 있습니다. 한 층에 두 세대씩 총 여덟 세대의 쓰리룸 중 사 층과 오 층에 야외 테라스가 있는 세대가 있으니 오픈 초기에 구경해 보시고 원하시는 층수를 선점해 보시기 바랍니다. 수원 전지역 다양한 신축빌라 분양 매물을 보유하고 있어 원하시는 조건에 맞게 내 집 마련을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